예, 안녕하세요. 아빠가 들려주는 통계, 오늘은 생존 분석에서의 샘플 수 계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오늘 낮에 보라매 병원에서 생존 분석 강의를 했고 샘플 수 계산하는 것도 강의를 했는데 그 샘플 수 계산하는 거가 이제 보통 잘 나와 있지 않는 거라서 이제 한 번 더 복습하는 의미에서 오늘 강의했던 내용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이 내용은 지난번 제 책에도 있더라고요. 제가 이전에 그 샘플 계산이라는 책을 쓴 적이 있는데 그 책에 보면 생존 분석의 샘플 수 계산도 있고요. 그 PieFace하고 그 G파워에서는 생존 분석에 대한 샘플 계산이 없었고 지금도 아마 없을 겁니다. 아마 웹사이트에서 계산하는 거 오늘도 소개했던 그 사이트가 여기 있고요. 이 주소는 이렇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이 책에 의하면 이제 post hoc power 계산도 가능하죠. 그 다음에 이제 PS 프로그램에서 다운받는 하는 걸 계산했는데요. PS 프로그램이 좀 좋습니다. 좋기도 하려니와 조금 복잡하기도 해요. 오늘 강의하면서 했던 것 중에 하나가 그 통계책 쓸 때는 없었는데 DBStat에서도 이제 샘플수 계산하는 메뉴가 생겼거든요. 그 뒤로 이렇게 생겨서 입력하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샘플 사이즈는 이제 MedCalc에도 있습니다. MedCalc에 있는 공식을 그대로 해보면 여기 이제 비슷한 숫자를 얻을 수 있어요. 이게 MedCalc고요. 여기 DBStat 거고요. 좀 전에 소개했던 인터넷 사이트고 그 주소가 여기 있고 요거랑 DBstat랑 해보면 결과값이 거의 비슷합니다. 근데 이 상당히 비슷해요. 이게 카이 제곱이랑 거의 비슷하게 돼 있어요. 알파와 베타값, 파워 값을 넣고 survival rate를 넣고 그 ratio를 내면 바로 계산되는 그런 구조입니다. 아주 간단하죠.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런데요. 이건 아주 간단 공식이고요. 실제로 샘플 수 사이즈 계산하는 공식을 알아보시면 상당히 복잡합니다. 그리고 그 공식의 결과값은 그 n수가 아니고 이벤트 수예요. 예를 들면 이런 공식이 있는데 DT는 DT분의 1인데 DT라는 건 뭐냐면 그 실험군의 이벤트 숫자, 그리고 이거는 컨트롤군의 이벤트 숫자, 그리고 이거는 hazard ratio, 이거는 값 알고 계신 거고, 이렇게 해서 결과값이 이렇게 계산하면 이벤트 숫자가 나와요. 제가 이거 엑셀 파일로 만들어 둔 것이 있는데 거기도 보시면 이 값을 넣으면 이벤트 숫자가 나옵니다. 그래서 이제 토탈 이벤트 숫자 나오기 때문에 이것을 이제 샘플 수로 환산을 해야 되거든요. 그 과정을 조금 복잡해요.
그리고 그 과정을 계산하는 공식을 보면 그 PS에서 보면 이게 median survival time이고요. 이 값은 기본 보통 다 알고 있는 거고 median survival time이고 이게 이제 뭐지? Accrual time이고 이게 follow-up time이에요. 그리고 이게 ratio고 ratio는 이제 M1과 M2의 이제 비죠. 그러니까 이제 1대 2라든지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왜 이런 걸 복잡하게 해야 되느냐? 서바이벌 검사에서는 그 이야기를 좀 먼저 하고요. 그리고 제 그 책에 보면 이제 요 사이트 몇 페이지냐 이게 107페이지 보면 또 다른 사이트가 나옵니다. 또 다른 사이트에도 보면 여기 보면 accrual interval이 있고 follow-up interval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왜 하냐, 생존 분석에서는 아까 같이 그 단순한 공식 말고 왜 이렇게 복잡한 공식을 쓰냐, 그 이야기를 좀 하고 싶은 거예요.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뭔지도 보여주고 싶고. 우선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 이제 그 A군과 B군에 이제 12명씩 있다고 쳐, 이제 한 달에 12명씩 환자가 와요. 매달 12명씩 환자가 생기는 거죠. 이것이 뭐냐면 accrual rate입니다. 그 단위 시간당 발생하는 환자 수죠. 그래서 enroll 하는 겁니다. 그게 accrual rate라고 하기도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accrual time 뭐냐면 그를 1년 동안 환자를 모은다. 그러면